스텝 3 2번입니다. 자연수 n에 대하여 등식 이것이 성립한다. 이때 다항식 이것을 이걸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라, 이런 문제입니다. 자, 이 식을 한 번 더 우리가 살펴보면 여러분이 이제 x의 제곱 마이너스 1은 합차 공식이니까 x 빼기 1에 x 플러스 1 이 정도는 합차 공식으로 알고 계시죠? 그리고 우리가 3차식 한번 볼게요. 3차식도 마찬가지로 x 마이너스 1 하고 나머지는 플러스 이렇게 내림차순이 됩니다. 자, x4승도 마찬가지예요. 이러한 룰에 의해서 x의 3승, x2승, x1승, x0승 이런 식으로 반복적인 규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뜻이 n승 빼기 1일 때 x-1 하고 자, 한 차수 낮춰서 내림차순이 되는 형태, 이걸 지금 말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이걸로 실제로 나눌 수는 없고 이런 형태로 바꿔야겠죠. x14, x13, x12 이것을 x4, 2, 1, 1승 이렇게 되네요. 얘는 차례대로. 자, 이걸로 나눈 나머지다 하면 몫은 뭐가 나오겠지만 나머지 구하는 게 우리가 답이거든요. 자, 그러면 4차로 나눴기 때문에 3차 이하인 다항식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실제로 나눌 수가 없으니까 우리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14승과 4승은 너무 갭이 크잖아요. 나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형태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우리는 인수분해는 나머지가 0이니까 인수분해는 아니고 뭔가 묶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이제 하셔야 되는 거예요. 뭔가 묶어주자. 그러면 여기 x11승이 그나마 14, 13, 12, 11 중에 작으니까 x11로 한번 묶어보면 x에 자, 3이 되고 2가 되고 1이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4죠. 그러니까 3입니다. 그래서 부족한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우리는 식을 변형을 시켜줍니다. 뭘 하나 추가했다면 그거를 빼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까지 해보신 분은 이제 엄청난 분들인데 x 이제 15승을 하고 이제 뒤에 빼기 x 15승을 하신 분들은 자, x에 11로 묶었을 때 x의 4승이 만들어지긴 하는데 그 이후에 15승과 또 1승, 0승의 갭이 또 크다 보니까 인수분해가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걸 추가하지 말고 자, 11승 아래에 있는, 자, 11승 아래에 있는 10승을 한번 추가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승. 자, 10승을 한번 추가시켜 볼게요. 앞에다 하지 말고 여기에 10승을 한번 추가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당연히 없던 게 생겼으니까 x 10승을 다시 빼줘야겠죠. 자, 그러면 x 10승으로 이제 묶어주는 거예요. 그럼 x 4승, x 3승, 2, 1, 0승까지, 상수항까지 이렇게 묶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리고 나서 여기 x, 마이너스 x 10승은 어떻게 처리하냐면 마이너스로 묶어서 x 10승과 자, 이 플러스 1만 여기 안에 들어가고 x는 밖으로 보내줍니다. 자, 얘를 예쁘게 한번 써볼게요. x 10승을 추가해서 없던 걸 있게 만들어서 다시 없앴다. 그리고 10승과 뒤에 있는 상수 1을 묶었어요. 그러면 자, 얘는 짝수 공식에 의해서, 아, 짝수 공식이 아니라 합차 공식에 의해서 제곱 빼기 제곱이 되겠죠? x 5의 제곱 빼기 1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x5에 마이너스 1, x5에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눈치채신 분 있겠지만 이 녀석이, 자, 이거 위치 바꿀게요. 위치 바꾸겠습니다. 마이너스 했을 때 이 녀석이 인수분해 해주면 x-1, x4, x3, x2, x, x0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 녀석과 요 녀석이 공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묶어줄게요. X의 4, 3, 2, 1, 자, 0승까지. 자, 상수까지 적어주고, 자, 여기에 남은 x 10승, x 10승 써주시고, 자, 여긴 누가 남았습니까? 여기 분해들을 했죠? 쭉쭉쭉 해서 누가 남았습니까? 얘 남았고요. 얘 남았고, 마이너스 남았습니다. 자, 마이너스 써주고 x5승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1승을 써주는데, 자, 그럼 여긴 중괄호가 되겠네요. 이렇게 되는데 뒤에는 바로 플러스 x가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애초에 계획했던, 자, 어떻습니까? x 4승부터 1까지 이걸로 묶어주고 몫은 뭐든 상관없이 우린 답을 구하면 된다라는 계획을 이제 세웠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 x 4승부터 1까지 자, 묶었죠? 그리고 몫은 뭐든 상관이 없어요. 우린 이게 구하고자 하는 게 아니니까. 나머지는 뭡니까? 그렇습니다. 정답은 x가 되겠습니다.